이제는 새로운 회복입니다. 꿈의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의 보물처럼 멋지게 회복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꿈을 꾸면 하나님이 이루신다는 그 믿음의 실체를 보게 하셨고, 바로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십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가장 큰 축복은 하나님께 사용받는 특권입니다. 사랑해서 섬기는 것이 진짜 섬김이고 최고의 섬김이에요. 하나님의 근심이 되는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랑이 되는 자녀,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녀가 되시고, 겨우 부끄러운 구원을 받는 성도가 되지 마시고, 이 땅을 사는 동안 하나님께 기대 이상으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것 이상으로 쓰임받고 부름받는 멋지고 위대한 하나님의 자녀로 사용받고 쓰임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